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신카리온 체인지 더 월드 E7 카가야키 드릴폼입니다. 자, e5 하야부사 그리고 e6 코마치에 이어서 이 시리즈의 마지막 세 번째 E7 카가야키 드릴폼이 등장했는데요. 자, 이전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번 E7 카가야키도 이 본체인 기차와 엘더 vehicle인 엘더 드릴이 함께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다른 기차들과 얼마나 차이가 날지 좀 궁금해지기도 하는데요. 자, 바로 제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제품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있는데, 자, E7 카가야키 그리고 자, 엘더 vehicle인 엘더 드릴이 들어있는데요. 자, 일단 카가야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전에 소개드렸던 이 신카리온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기차 모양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좀 생소한 형태의 vehicle인 자, 엘더 드릴. 요게 기존에는 이제 엘더 vehicle들이 전부 다 현실에 있을 법한 엘더 트레일러나 엘더 탑 lifter죠. 네, top lifter 같은 약간 현실 요소가 들어가 있었는데 갑자기 판타지로 갔습니다. SF. 네. <laughs> 뭐 실제로도 이런 드릴이 있다고는 하지만 뭐랄까 아무래도 이전에 나왔던 vehicle보다는 조금 더 이제 SF 요소가 많이 가미된 그런 느낌이기도 해요. 자, 어쨌든 자, 엘더 vehicle은 이쪽에다 두고 바로 이제 카가야키 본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E7 카가야키의 기차 모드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형태 자체는 역시나 이 고속철도를 상징하는 약간 이런 그 곡선이 들어가 있는 이런 유선형 디자인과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런 큼지막한 합체 파츠가 똑같이 들어 있습니다. 구성품 자체는 자, 일단 이전에 나왔던 제품들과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뭐랄까 그냥 일단 외형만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형태 자체는 이 E7 카가야키의 그 실제 기차를 모티브로 삼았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디테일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옆쪽에 이런 식으로 데칼도 있는데 사실 이 데칼 같은 경우에는 약간 탄포인세 같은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실 느낌이어가지고, 실 느낌이 아니라 실이네요. 네. <laughs> 실이어가지고 약간 이 부분은 좀 오래 가면은 살짝 때가 많이 탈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도 조금 때가 탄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당연히 이렇게 차량의 문짝과 그리고 앞쪽에 이런 와이퍼 같은 부분도 굉장히 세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카가야키 특유의 요 곡선 디테일과 이 도장 부분 보시면은 옆쪽에 도색 미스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들어가 있고요. 자, 옆쪽도 당연히 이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런 이 코끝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 E7 하야부사처럼 그랑 크로스 같은 그런 형태는 없지만 그래도 요 상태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기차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사실 근데 이전에 나왔던 다른 기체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크게 다를 점은 없습니다, 사실. <laughs> 냉정히 말하면은 완전히 그냥 같은 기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 조형면이라던가 이 변신 기믹 면에서 완전히 동일한 제품입니다. 좋게 말하면은 이 합체할 때 그리고 혹은 변신시킬 때 익숙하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는다. 나쁘게 말하면은 약간 좀 참신함은 떨어진다라는 그런 단점은 있겠네요. 자, 그래도 이 카가야키 자체는 굉장히 잘 나온 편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vehicle이 나와줬고요. 자, 다음은 엘더 vehicle인 엘더 드릴입니다. 자, 이렇게 뭐 카가야키가 이전에도 드릴과 조금 연관돼 있는 그런 이제 기차다 보니까 이번에도 역시나 빠짐없이 이렇게 드릴이 이제 같이 들어간 형태인데, 사실 요게 저는 완전히 SF 같은 느낌인 줄 알았거든요. 물론 디자인 자체는 SF가 맞습니다. 다만 요 드릴 자체를 이제 그 현실에 대입해 보면은 있을 법한 드릴이라고는 하더라고요. 양쪽에 이렇게 추가적인 드릴이 달려 있는 것도, 자, 이렇게 판 다음에 옆쪽에 이제 자잘하게 나와 있는 이런 부분까지 완전히 다 제거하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드릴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만 진짜 이런 vehicle만큼의 큰 드릴은 아니고 약간 소형 그 드릴 공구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더 가까운 모습이라고 합니다. 뭐 어쨌든 드릴은 언제나 이 로망 덩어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엘더 vehicle 형태로 나와줬고요. 전체적인 디테일은 역시나 굉장히 뛰어난 수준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스티커가 살짝살짝 들어가 있지만 이 특유의 민트색이라던가 이 전방에 있는 이 드릴의 디테일만 보더라도 상당히 뭐랄까 이제 디테일하게 몰딩이 잘 들어가 있다, 조형이 상당히 잘 나왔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만 이 부분이 이제 회전이 되긴 하는데 회전이 그렇게 막 뻑뻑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살짝 이제 많이 해보면은 이제 좀 헐거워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좀 떨어지거든요. 안쪽에 이 조인트로 이렇게 이제 결합을 할 수 있는 형태인데 굉장히 쉽게 빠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엘더 vehicle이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각각의 vehicle 모드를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E7 카가야키의 로봇 모드를 변신시켜봐야겠죠? 자, 신카리온 변신!
자, 먼저 이 변형 자체는 기존에 있던 제품들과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랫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 그리고 당연히 여기도 이렇게 떼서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따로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 그리고 이 앞부분만 조금 다른데, 보시면은 그전에는 이제 하야부사는 슬라이드, 코마치는 약간 이렇게 들어서 올려주는 그런 형태였죠. 자, 카가야키도 역시나 들어 올려주는 편인데, 자, 이렇게 이 부분을, 자, 여기를 잡고, 이 부분부터네요. 네. 이 앞부분부터 이렇게 잡아서 올린 다음에 여기도 같이 이렇게 올려주도록 합니다. 자, 안쪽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얼굴이 나왔죠. 이 상태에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완전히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안쪽에 여기 이 부분을 이 힌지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머리를 먼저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리고 가슴 부분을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이제 몸통이 완성이 됐는데 굉장히 좀 독특한 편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완성이 됐고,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이 파츠, 자, 일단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분리시킨 다음에, 자, 이 부분을 꺼내 주시고요. 그리고 자, 여기를 완전히 분리시켜 준 다음에, 자, 이쪽에 이 부분을 완전히 뒤쪽으로 빼주시고, 그리고 발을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펼쳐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펼쳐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팔이 있죠. 팔을 떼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려주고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이 부분도 역시나 이렇게 올려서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순식간에 양쪽에 팔이 완성이 됐죠. 자, 완전히 동일합니다. 자, 다시 몸통을 가져와서, 자, 다리 부분에 결합, 여기도 결합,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와서, 자, 팔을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똑같이 결합시켜 주시고, 자, 아까 빼놨던 요 파츠들, 자, 이 파츠들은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쪽에다가 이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뿔을 완전히 위로 올려서 세워주게 되면은 이렇게 e7 카가야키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역시나 일반적인 신카리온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익숙한 프로포션이지만 이 몸통 부분은 확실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자, 뒤쪽으로 가면은 이런 모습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앞단에 설명드렸던 이제 하야부사와 코마치와 마찬가지로 이 동일한 형태의 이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체인데요. 자, 일단 형태 자체는 역시나 기존에 있었던 카가야키답게 이 굉장히 샤프하고 날카롭게 디자인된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이 전체적인 컬러링 자체가 약간 파란색이죠.
코마치와는 완전히 대립된, 그리고 약간 하야부사와는 좀 비슷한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색상은 아닌가요? 뭐 어쨌든 청록색과 파란색이니까요. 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아주 날카롭고 뭔가 강렬하게 생긴 이 카가야키 특유의 얼굴 형태가 아주 인상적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뒤쪽에 카가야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약간 가드 같은 느낌으로 이제 옷깃이 생기는데, 요거 덕분에 뭐랄까 조금 더 이제 튼튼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더 단단해 보이긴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약간 레드 프레임과 블루 프레임을 보듯이 약간 코마치와 카가야키를 보면은 약간 완전히 대립되면서도 서로 비슷한 느낌이 진짜 약간 건담 시드의 이제 레드 프레임과 블루 프레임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네요. 어쨌든 전체적인 형태 자체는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뭐랄까 좀 크게 설명할 부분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바로 가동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목관절은 이렇게 볼 조인트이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게 돌아가는데, 다만 여기에 살짝 안 걸리네요. 네. <laughs> 360도 회전도가 가능한 형태로 이제 가동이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쪽도 이런 식으로 따로 움직일 수가 있고, 그리고 손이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이제 팔관절이 움직이고, 이렇게 축관절도 똑같이 있습니다. 완전히 똑같아요. 자, 이렇게 팔꿈치도 이 정도로 이제 꺾임을 알 수가 있고요. 허리도 당연히 허리라기보다는 상반신이지만 이런 식으로 회전도 가능합니다. 당연히 고관절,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뒤쪽으로도 완전히 전개가 되고, 옆쪽이라던가 그리고 축관절 기준, 그리고 무릎까지 완전히 기존과 동일한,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제품들과 완전히 동일한 형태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상태에서 사실 이 방패, 원래는 여기에 있는 이 파츠를 떼서 이제 방패로 씌워줄 수가 있는데, 방패를 씌워줘도 기본 이제 메인 무장이 따로 지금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합체를 해야 됩니다. 뭐 요 상태에서 살짝 이제 포징을 잡기는 조금 애매하고, 자, 이제 바로 이제 엘더 비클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e7 카가야키의 엘더 비클이 나와줬는데, 자, 바로 이 드릴 폼을 이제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가야키와 드릴 폼 합체! 자, 일단 이 드릴 폼을 좀 더 집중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이유가 생각보다 조금 복잡합니다. 자, 일단 윗부분을 뗀 다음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분리시켜 주고요. 자, 여기가 이제 발 파츠가 되고 이쪽은 추가적인 이제 그 몸통 파츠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드릴이 조금 이제 방향을 이제 잘 봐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에 스커트 부분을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따로 빠지는 파츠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옆쪽으로 이렇게 잠깐 놔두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따로 분리시킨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자, 여기에 이 부분이 이제 어깨가 되고 이쪽에 이제 팔이 이렇게 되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줘서 스티커와 이 구멍 두 개가 이쪽으로, 이 앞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준 다음에 이 드릴 부분을 완전히 분리시켜서 앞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약간 바퀴가 바깥쪽으로 나간 게 이제 오른팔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각각의 오른팔과 왼팔이 이 바퀴가 그 방향으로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또 반대도 똑같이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파츠를 분리시켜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드릴을 꽂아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양쪽 팔과 추가적인 파츠가 준비가 완료됐고요. 자, 그리고 이 카가야키. 자, 카가야키는 일단 양쪽의 팔을 이런 식으로 분리시켜 주시고요. 여기도 분리시킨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 어깨 파츠를 일단 먼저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팔 파츠는 그냥 다시 뒤쪽으로 이렇게 열차 모드일 때 변하던 그 모습대로 이제 변신시키시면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빼준 다음에 이 부분을 완전히 돌려서 이런 상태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드릴 파츠가 하나 있죠. 자, 일단은 왼손을 가져왔는데 왼팔, 그러니까 왼팔과 왼팔이 이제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결합을 시켜주시고, 보시면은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파츠가 바깥쪽으로 보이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 이 홈이 있어요. 보시면 요 파츠 지금 다 왼쪽이거든요. 이렇게 왼쪽 파츠가 뒤쪽으로 와서 여기에 이제 붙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 홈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됩니다. 자, 이렇게 꾹 눌러줘서, 자, 한쪽 팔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아까 준비해놨던 이 파츠, 자, 이 부분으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고, 자, 아까 빼놨던 어깨 쪽 파츠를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살짝 여기가 이 조인트가 살짝 불안해가지고 조금 이제 헐렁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이런 식으로 겹쳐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이 kagayaki 양쪽 팔을 드릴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하반신 쪽은 이제 요 스커트가 하나 있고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양쪽에 무릎 보시면은 아까 요런 파츠가 있었죠. 야, 요 파츠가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아, 이쪽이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이 이쪽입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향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발파츠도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홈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슬라이드 홈이 있죠. 이 슬라이드 홈이 이쪽은 상관없어요. 그냥 이쪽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자, 반대쪽 보시면 여기에 또 다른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 맞춰가지고 여기 이 홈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은, 자, 완벽하게 이렇게 다리가 합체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요 또 다른 요 파츠, 자, 여기 보시면은 전조등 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조인트를 넣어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e7 카가야키 드릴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뭐랄까, 솔직히 말하면은 e5 하야부사, e6 코마치랑 비교해봤을 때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이 모습, 이 e7 카가야키가 훨씬 더 취향 직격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야, 왜 이렇게 멋있죠? <laughs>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옆모습은 이런 모습. 네, 뭐 이렇게 되니까 이 앞쪽에 길다란 부분이 딱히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이 전체적인 형태 자체가 굉장히 드릴 로봇이 된 그런 모습인데, 야, 이게 원본이 기차였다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굉장히 드릴의 진심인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앞단에 있는 이 장식부터 해가지고 어깨 그리고 이 다리 부분까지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완벽한 형태의 드릴 로봇이 돼버렸는데요. 다만 이 한쪽 손이 통째로 이렇게 드릴로 교체됐기 때문에 기본적인 그 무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살짝 호불호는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개인적으로 상당히 멋져진 그런 외형 때문에 e7 카가야키가 좀 더 다르게 보이기도 하네요. 특히나 이 앞부분, 자, 보시면 이렇게 전조등 같은 게 달려 있는데 이렇게 되니까 약간 기차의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 아까 엘더비클, 엘더 드릴에서 그냥 로봇이 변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비중이 가장 큰 엘더비클 합체여가지고 여러모로 좀 생김새가 많이 달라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네요. 전체적으로 이 뭐랄까 밸런스 부분도 굉장히 잘 맞춰진 것 같거든요. 원래 이 하야부사나 코마치 같은 경우에도 합체를 했을 때 조금 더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당연히 e7 카가야키도 이 합체를 하고 나니까 드디어 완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다만 좀 단점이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 있는 요 파츠들이 지금 이 아까 보셨다시피 이 조인트 하나만으로 이제 그 결합이 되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가지고 놀려고 어깨를 짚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여기가 딱히 고정이 잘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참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빠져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빠지면서 카가야키까지 부상을 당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지다 보니까 약간 이 부분은 그냥 이런 원형 조형 이제 조인트를 써가지고 이쪽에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쳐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 나사구멍에는 사이즈가 완전히 안 맞기 때문에 여러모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이 어깨 부분에. 뭐 이 부분이 조금 짜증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아예 이렇게 제외시켜 두고 이 상태만 둬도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정크 파츠가 생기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닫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도 당연히 자, 이전에 나왔던 제품들, 자, 이렇게 가장 초기에 나왔던 e5 하야부사, 물론 코마치하고도 이제 서로 호환이 됩니다. 어쨌든 자, 하야부사와 e7 카가야키의 무장을 서로 공유하면은 이렇게 무장 호환이 가능합니다. 야, 근데 카가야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안 어울리는, 그러니까 뭐 어울리긴 하지만 그래도 좀 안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건 뭐죠? <laughs> 하야부사한테는 이 깔맞춤이 돼서 그런지 그냥 애초에 그냥 하야부사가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거 뭐죠 이거? <laughs> 잠깐 볼게요. 야, 이 색깔이 민트색 위주의 하야부사와 완전히 맞아 떨어져가지고 개인적으로 이 모드가 훨씬 더 마음에 들긴 합니다. 이 뭐죠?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나오셨는데 이 본인의 LWK를 뺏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도 하네요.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자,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그래도 역시 카가야키는 여기 멋있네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가 원래 기존에 약간 보이저급 사이즈긴 했는데 왠지 모르게 카가야키는 더 큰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까지 e7 카가야키 드릴폼 리뷰였습니다. 자, 앞선 세대 기체와 비교해보면 이 상당히 비슷하면서도 이 어느 면에서는 이질적인 느낌이 들기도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자, 그래도 이 카가야키만의 특별한 디테일과 이 개성이 느껴져서 여러모로 아주 신선한 맛이 있었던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총 3대의 신카리온을 모두 리뷰해봤는데요. 자, 이번 신카리온에는 아주 큰 특징이 하나 있죠. 자, 그건 바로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